때는 지난 1만 구독자 기념 이벤트 중 보고 싶은 콘텐츠 댓글 결과 구독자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아무튼 출근 브이로그 공모전을 개최했습니다. 와! 그럼 이제 정말 떨리는 수상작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센스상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상은 재활의학과의 아구들 팀입니다. GTA 게임 패러디로 재미있게 소개해주셨어요. 다음은 응급 집중치료실의 모습을 담아주신 한건희 선생님입니다. 축하드려요. 동상 수상작을 만나볼까요? 바쁜 응급실의 모습과 격려 영상을 제작해주신 ER 브이로그는 못 참지 팀입니다. 다음은 하루 일과를 아주 감각적으로 찍어주신 영상의학과 박호정 선생님입니다. 다음 수상작은 투영팀입니다. 신입 직원을 따뜻하게 맞이하는 영상인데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은상 수상작을 만나볼게요. 코로나 병동에서 방호복을 입고 어떻게 일하는지 담아주신 구본영 선생님입니다. 다음은 이율리아 선생님입니다. 내시경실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귀엽고 재밌게 보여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상 수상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짜잔! 내과계 집중치료실의 김민지 선생님입니다. 출근부터 퇴근까지 중환자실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정말 축하드려요. 금상과 은상 수상작은 순서대로 공개됩니다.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앞으로도 아주대병원TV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